안녕하세요. 저는 나우특허 사무소에서 1년째 근무하고 있는 박초우 변리사입니다. 중학생 때까지는 공부를 좀 많이 못하다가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철이 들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고1 때는 반장도 하면서 성실하게 그냥 열심히 하는 학생이었고, 고2, 고3 때는 열심히는 하지만 욕심에 비해서 그 성적이나 그런 게 따라주지 못해서 아등바등 고등학교 생활을 보냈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도서관에서 책을 읽었는데 공학 지식과 인문학 지식을 융합할 수 있는 직업이 이제 변리사라는 걸 알게 됐고, 그때부터 변리사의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13년도에 수능을 치고 경북대학교 나노소재공학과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때 유망한 기술이 나노소재 쪽이라고 해서 변리사 하면 첨단 기술을 다뤄야 되지 않나 싶어서 막연한 생각으로 나노소재공학부에 지원을 했습니다. 1학년 때는 사회적 경험을 많이 해보고 싶어서 다양한 알바를 많이 했고요. 2학년 때는 전공 공부랑 변리사 준비하기 전에 지식을 좀 쌓으려고 공부를 하다가 바로 2학년 끝나고 휴학을 해서 이제 변리사를 준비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때 대구에 있었다 보니까 학원 강의는 듣지 못했고 스터디원들이랑 같이 인강 듣고 스터디를 진행했습니다. 민법까지는 그래도 손해배상 청구하고 이제 사람들 사는 이야기여서 어렵지만 재밌다라고 느꼈었는데, 특허법을 처음 딱 마주했을 때는 이렇게 무슨 말인지도 하나도 모르겠고 많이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15년도에 처음으로 변리사 1차 시험을 준비했고 16년도에 변리사 1차 시험에 응시를 했습니다. 결과를 봤을 때 합격 점수에서 한 10점 정도 낮았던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된 결과이기는 했는데 앞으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서 합격하면 되지 않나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시험을 준비하면서 그때는 기본서보다는 문제집 위주로 많이 풀었고, 문제집 중에서도 기출집 그리고 조문집 위주로 공부를 했습니다. 17년도 2월에 두 번째 1차 시험을 응시했었고 합격이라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처음에 2차를 준비할 때는 주변에 합격한 사람들이 어떻게 공부했는지 알아보고 그 사람들이 들었던 루트대로 기본 강의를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도 처음 1차를 준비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민사소송법에서 큰 장벽을 느꼈습니다. 일단 양이 굉장히 방대하고 1차와 다르게 2차는 생으로 암기를 해서 답안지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고, 그리고 2차는 16페이지 분량에 2시간 동안 써내려가야 되는데 그게 이제 처음에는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평일에는 오전 8시에 출첵을 하고 저녁 10시쯤에 집에 가는 식의 생활 패턴을 유지를 했었고, 변리사 시험은 주말에 GS가 있다 보니까 주말에는 온종일 학원에서 수업을 듣고 대신 월요일 오전에는 휴식을 가졌습니다.
17년도 동차는 7월에 응시를 했었고 처음 응시한 시험이어서 많이 어려웠습니다. 이미 시험을 응시하면서 불합격이라는 결과를 확신할 정도로 너무 형편이 없어서 좀 마음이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17년도 2차 시험에는 불합격이라는 결과를 받았었고 예상했던 결과였습니다. 17년도 동차 2차 시험에 불합격을 하고 중앙대에 변리사 1차를 합격을 하면 면접만 보고 편입을 할 수 있는 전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변리사 2차 시험을 준비하든 어떤 진로를 하든지 간에 중앙대에 입학을 하는 게 좀 더 유리할 거라고 판단을 해서 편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중앙대 면접이 18년도 겨울쯤이었는데 교수님께서 저한테 변리사 2차 시험 붙을 수 있을 것 같냐고 <laughs> 하셔가지고 그때는 또 자신감이 넘쳐 있는 상태여서 합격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답변을 했었습니다. 그때 합격 결과를 받고 그래도 내가 그동안 준비한 게 물거품이 되진 않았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18년도 2월에 중앙대학교 나노소재공학과에 편입학을 했고 바로 있을 2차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휴학을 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좀 부끄러움을 던지고 합격하신 분들한테 미리 연락을 해서 어떤 식으로 공부하셨는지 적극적으로 물어보고 불합격했으나 성적이 높았던 분들의 책을 보면서 아, 나도 이런 식으로 책을 정리해 나가야겠다 하면서 공부 방법을 많이 정립을 했습니다. 그때는 오전 8시에 출첵을 해서 밤 11시에서 12시 사이쯤에 체크아웃을 했었습니다. 주말도 오전 9시부터 밤 10시까지 학원에서 GS 수업을 듣고 월요일 오전에만 휴식 시간을 가졌습니다. 체력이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중에는 여기저기 다 아파서 많이 힘들긴 했는데 아, 여기서 멈추면은 또 다시 1차를 응시를 해야 되는데 이미 체력적으로 지쳐있는 상태여서 아무리 힘들어도 완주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 2차 시험은 18년도 7월에 응시를 했었고 동차랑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잘 치고 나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쩌면 합격할 수도 있지 않나라는 기대감 반, 떨어지면 1차를 다시 칠 수 있나라는 불안감 반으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18년도 11월에 결과가 나왔고 결과는 불합격이었습니다. 굉장히 스스로에 대해서 자존감도 떨어지고 많이 좌절했던 것 같습니다. 절반 정도는 그래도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고 동차 때에 비해서 많이 성장했었기 때문에 기대한 만큼 실망도 컸던 것 같습니다. 저희 집은 4남매인데 그 중에서도 저에게 지원을 해주시겠다고 어려운 형편 속에서 지원을 해주셨는데 불합격이라는 결과를 안겨드리다 보니 많이 부모님께 죄송했던 것 같습니다.
18년도에 변리사 2차 시험을 불합격을 하고 9월에 업복학을 하면서 변리사 시험을 준비했던 그 기간을 잘 살려보고자 로스쿨을 진학하기 위해서 학점 관리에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변리사 시험을 준비하면서 법학에 대한 흥미가 많이 커졌었는데 변호사를 하더라도 지식재산 관련 전문 변호사가 되면 변리사의 진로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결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3, 4학년 때는 그동안 부모님이 지원도 많이 해주셔서 이제 근로장학생으로 돈도 벌고 또 남는 시간에는 공부를 하면서 항상 목표는 A뿔로 <laughs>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좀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목표를 달성을 못할 때도 있었지만 대부분 A 이상의 학점이 나와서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우등 졸업을 했습니다. 우등 졸업이라는 결과를 받았을 때 그동안의 불합격으로 인한 낮아진 자존감이 이제 다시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해볼 수 있지 않나라는 자신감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졸업 후에 리트 점수를 확보를 해서 원광대학교 로스쿨에 가군 나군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리트 성적이 생각했던 것보다 결과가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나마 리트 성적을 덜 보는 학교를 지원을 하다 보니까 원광대학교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20년도 12월쯤에 결과가 나왔는데 서류 불합격의 결과를 받았습니다. 불합격의 연속이다 보니까 크게 그때 당시에는 좌절을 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준비해온 이제 여정을 보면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변리사 1차 시험이 그때 당시에 한 두세 달 정도 남았었는데 짧은 기간이지만 한번 도전을 다시 해보자 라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때는 너무 기간이 짧다 보니까 다른 객관식 뭐 이런 거 보지 않고 기출집이랑 조문집만 계속 집중해서 봤습니다. 새벽 6시쯤에 스터디 카페에서 출첵하고 한 10시쯤에 귀가를 하는 루틴을 가졌습니다. 다시 공부하면서 중앙대 다니면서 민법도 공부를 했었고 아이패 시험 응시하면서 특허법도 놓지 않고 했다 보니까 기억이 많이 살아있었던 것 같습니다. 21년 1차 시험은 2월에 응시를 했었고 다행히 가채점 결과는 좋은 결과였습니다. 1차 시험을 마치고 동차 합격을 목표로 해야 되기 때문에 굳은 다짐으로 부모님 집 말고 신림동에 들어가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8시, 10시 정도의 루틴을 유지를 했었고 사람들도 잘 안 만나고 공부에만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다시 준비하다 보니까 답안지도 예전이랑 다르게 손도 잘 안 나가고 좀 답답함을 느끼기도 했고 같이 스터디하는 친구들이 실력이 좀 좋아서 상대적으로 더 부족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모의고사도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다 보니까 이 동차 합격을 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가능한가 긴가민가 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21년 7월에 변리사 동차 시험을 다시 응시를 했었고, 민사소송법은 굉장히 잘 쳤다. 그래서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는 상표법에서 조금 아쉬움이 남아있어서 아, 이번에도 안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21년 11월에 동차 시험 불합격 결과를 확인을 했습니다. 기대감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불합격을 하다 보니까 실망을 했습니다. 기득이 남아있으니까 좀 더 열심히 해보자 라는 용기를 가졌습니다. 기득을 준비하면서는 이미 시험 경험이 많다 보니까 이제는 남이 하는 공부가 아니라 지금 내 수준에 있어서 부족한 부분을 분석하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부족했던 부분은 변리사 2차 시험 기출문제를 분석이 조금 미흡했던 점이랑 멘탈 관리가 조금 되지 못한 점이었습니다. 기출 분석은 회독을 많이 하면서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합격한 사람들이 답안지를 어떻게 쓰는지 그런 거를 많이 분석을 했습니다. 멘탈 관리는 노력을 하려고 하긴 했지만 멘탈 관리가 잘 되지 못해서 그때 당시에 좀 후회로 남는 부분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옆에 있는 친구랑 비교를 하면서 제가 좀 부족하면 왜 이렇게 실력이 안 올랐지? 하면서 이제 흔들림이 있었습니다. 옆에 있는 친구들이 다른 거를 공부한다고 하면 아, 나도 저걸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런 불안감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도 기출이 가장 중요하니까 기출에 좀 더 힘을 실어서 공부를 하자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22년 7월에 유예 시험을 응시를 하면서 첫째 날 1교시 특허 시험에서 1번 문제에서 제가 문제를 잘못 읽었습니다. 잘못 읽었다는 거를 답안지를 서술하다가 다 작성하고 나서 깨닫고 나다 보니까 멘탈이 망가지면서 식은땀도 나고 1, 2분 정도 패닉 상태였다가 그래도 제가 그동안 모의고사에서 좋은 성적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멘탈을 잡으면 이거 분명히 합격할 수 있을 정도로 너는 잘 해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시험을 마치고 나오면서 특허 1번 외에는 다 이제 전부 잘 치르고 나온 것 같아서 아쉬움이 남기는 했지만 아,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합격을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22년 유예는 11월에 결과가 나왔고 0.3점 차이로 불합격하였습니다. 결과만 봤을 때도 많이 슬펐는데 같이 공부했던 사람들이 전부 붙었어가지고 이제 여러 상황이 겹쳐서 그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직전 모의고사에서 전국 5등을 할 정도로 부모님도 기대감이 크셨는데 저와 마찬가지로 부모님도 크게 상심을 하시긴 하셨지만 옆에서 지켜봐 온 바로는 너는 불합격할 애가 아니다 라고 많은 응원과 지지를 해주셨습니다.
20대 진짜 열심히 달려왔는데 왜 결과가 안 나왔지? 뭐가 문제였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나중에는 생각을 전환을 해서 아, 이게 크게 되려고 지금 잠시 이런 기간이 찾아오는 거구나. 이 시련을 넘으면 더 큰 게 오겠지라고 생각을 많이 전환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좀 긍정적이신 편인데 저한테 어릴 때부터 해주셨던 말씀이 너는 천천히 되지만 크게 되는 아이다 라는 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런 말을 듣고 자라오다 보니까 그런 불합격의 환경 속에서도 크게 성공하려고 실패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시험을 포기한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알바 느낌으로 화상과외를 병행을 하면서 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변리사 시험을 포기하지 않은 이유는 첫 번째는 직전에 결과가 0.3점 차이였기 때문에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두 번째는 제가 그동안 20대의 기간을 변리사나 지식재산 관련 루트만 쌓아왔기 때문에 다른 분야에서 취업을 하기에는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23년도 1차를 준비할 때는 베이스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2차 동차로 합격하기 위해서 2차 공부를 병행하는 식으로 1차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학원은 가지 않았고 인강으로 GS 듣고 친구들이랑 스터디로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23년 2월에 1차 시험을 다시 응시를 했었고 특허법 검토위원으로 발탁될 정도로 우수한 성적으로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1차 합격하고 점수를 확인했을 때 이제는 많이 실력이 올라왔구나 라는 거를 느꼈고 좀 더 자신감을 얻어서 2차 시험도 이런 페이스로 안정적으로 합격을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2차 시험까지는 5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했던 게 기본서에서 조금 지엽적이고 불필요한 부분을 흰색 포스트잇이나 아 이건 절대 안 봐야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는 화이트로 지우면서 지워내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적은 양이어도 기본이 탄탄하면 어떤 어려운 게 나와도 기본을 적용해서 제가 풀어나갈 수 있는데 어려운 것까지 다 포섭을 하다 보면 기본이 흔들리니까 어려운 거 지엽적인 거 다 빼고 쉬운 것만 제대로 가져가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는 유예는 생각하지 않았고 동차로 합격을 해야 되는데 그때는 또 오히려 아 이거 아니면 안 돼 라는 생각보다는 지금 하는 루틴대로 안정적인 멘탈 흔들리지 않고 이 페이스만 유지하자라는 생각으로 단순화시켜서 준비를 했습니다. 8시에 출첵을 해서 10시쯤에 체크아웃을 하는데 그 중간에 화상과외 알바를 하기도 했고요. 주말에는 스터디원들이랑 GS를 하고 월요일 오전에 휴식하고를 유지를 했습니다. 화상과외는 주 2, 3회 정도 했고 주에 총 평균으로 5시간 정도 수업을 했습니다. 저도 수험생이지만 가르치는 학생도 수험생이기 때문에 수험생들이 힘들어하는 거를 옆에서 보면서 이제 위로해주고 좋은 말 해주고 하면서 제 스스로도 힐링되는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23년도 7월에 동차 시험을 응시를 했었고 파본 검사를 했을 때 준비했던 주제의 문제들이 나온 거를 보고 자신감을 갖고 시험을 시작할 수 있었고 마지막까지 그 자신감의 페이스를 유지를 하면서 무사히 시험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시험을 마치고 나오면서 답안은 잘 썼다고 생각을 했는데 반복되는 불합격 때문에 또 불합격할 수도 있나라는 불안감도 안고 나왔습니다. 변리사 동차 시험을 응시하고 나서 전업으로 계속 변리사 시험을 준비하기에는 경제적으로도 부모님께 죄송하고 저의 커리어도 불안감이 생겨서 취업을 병행을 해보자 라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 5곳 정도 서류를 넣었었는데 2곳에서 면접까지 보고 그때도 최종 결과는 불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취업도 쉽지 않구나, 또다시 벼랑 끝이네 라고 생각을 하긴 했지만 결과가 좋지 않으면 변리사 시험을 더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막연히 했습니다. 아침에 8시 반쯤 일어나서 굉장히 떨리는 마음으로 책상에 앉아서 정각에 클릭을 해서 확인을 했었는데 그때 합격이라는 거를 보고 이게 꿈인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10초 동안은 멈춰 있었던 것 같습니다. 소리도 지르고 눈물도 흘리고 바로 아버지한테 전화해서 아버지랑 같이 울고 했던 것 같습니다. 매번 불합격만 보다가 합격이라는 글자를 보고 아, 진짜 다행이다 라는 그 안도감이 가장 컸고 그동안 해온 노력에 대한 보답이 다행히도 주어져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 일주일간은 계속 들어가면서 합격 문구 체크하고 내 이름이 맞는지 체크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 사남매 중에 큰오빠가 특히 좋아했었고 동생은 해외에 있다 보니까 이제 카톡으로 대화를 주고받았었는데 누나가 제일 멋있다라는 얘기를 해줬었습니다. 긴 기간 준비해서 합격이라는 결과를 받았는데 허탈할 수도 있지만 불합격 속에서 제 스스로 많이 알아가는 시간을 갖게 돼서 아, 이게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시간이었구나. 그래서 참 다행이다. 시련도 다행이고 시련 끝에 합격이라는 보답을 받게 돼서 이제 더더욱 다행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 시련의 기간 동안 스스로를 가장 잘 아는 게 중요하고 스스로를 알면은 그 부족한 부분을 타인을 통해서 충족시키려고 하기보다는 스스로 많이 채워 나가야겠다. 아무리 바빠도 스스로 정비하는 시간을 가져야 앞으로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다라는 생각을 배웠던 것 같습니다. 변리사 합격을 한 이후에 삼성전자 대리하는 나우특허라는 사무소에서 저를 찾아주셔서 23년 12월부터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삼성전자에서 가전제품이나 AI 기술 분야 특허를 담당을 하고 있었습니다. 올해 12월에는 화우 특허법인으로 이직을 결정하게 되었는데 조금 더 이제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제가 잘할 수 있는 걸 더 길러보고자 이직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보람을 느끼는 부분은 발명에 대한 면담을 하는데 국내에서 가장 최첨단 기술에 대해서 그분들의 권리를 권리화하고 이제 그런 과정에서 대한민국의 산업 발전에 이바지한다는 그런 자부심이 들어서 가장 보람이 있던 것 같습니다. 불합격의 연속을 경험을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충분히 그런 불합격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예전에는 그런 거를 진심으로 공감하기 어려웠다고 하면은 지금은 그런 사람들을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그냥 지금 때가 오지 않아서 힘든 상황을 겪고 있는 거구나 라는 그런 인식이 조금 생겼고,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랑 소통을 할 때 좀 더 진심으로 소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장 고마운 건 저희 아버지랑 어머니이고 사남매인데도 불구하고 저의 합격을 위해서 저희 아버지가 근무를 하시는 와중에도 제가 마지막 2차 시험을 준비할 때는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5개월가량 독서실에 차를 타고 데리러 와주셨는데 그 모습 속에서 부모님의 울타리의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께 가장 감사합니다. 그동안은 해야 할 일만을 많이 추구하면서 살아왔는데 이제는 하고 싶은 일, 잘 할 수 있는 일, 만나야 하는 사람보다는 만나고 싶은 사람들과 만나면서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하고 싶고요. 아직은 저년차지만 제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 나가면서 좀 더 사람들과 소통하는 변리사로 성장을 하고 싶습니다. 소통하는 과정에서 제 스스로 정비할 뿐만 아니라 제 주변 사람들도 돌아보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